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의 배후에는 고난이라는 훈련소가 있습니다. 유명한 뉴스캐스터였던 데이비드 브린클리어, 그가 하나님은 가끔 우리 앞에 빵 대신에 벽돌을 던져 놓기도 하는데 어떤 이는 원망해서 그 벽돌을 걷어차다가 발가락이 부러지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그 벽돌을 주춧돌로 삼아 집을 짓기 시작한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알 수 없는 고난으로 고통 가운데 있었던 욥에게는 갑절의 복이 주어졌습니다. 요셉도 고난을 거친 뒤 애굽 총리가 되어 자기 민족을 기근에서 구했습니다. 다윗도 사울왕의 질투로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 주님은 그를 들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쓰셨습니다. 특히 어제는 성탄절이었죠. 기쁨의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아주 유익하게 잘 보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찾아오셔서 축하와 기쁨의 시간이 되었지만 사실 예수님의 끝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십자가 고난으로 죽음의 권세에 삼키는 듯 했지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물러서지 않으시고 부활 생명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받아들이는 사람의 태도에 따라 고난은 복을 가져오기도 하고 좌절을 가져오기도 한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고난을 복으로 여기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승리하는 쪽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고난을 넘어서는 믿음을 주옵소서. 주여, 고난을 이겨내는 능력을 주옵소서. 주여, 고난이 복이 되는 반전을 주시옵소서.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시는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하나님 아버지, 고난을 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음을 압니다. 하지만 고난을 통하여 주의 율례를 배우고 고난을 통하여 성숙하고 변화됨을 또한 압니다. 고난이 반면교사가 되어 장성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오늘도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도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이 위로를 받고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새길과 새로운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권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축복을 가져다 오는 벤츠 승용차와도 같습니다.